지난 8일 제주시에서 발생한 7중 추돌 사고입니다. 한 관광객이 몰던 차량이 중앙선을 넘으며 맞은편 도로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던 차량 6대를 들이받았습니다. 3월 31일에는 남해고속도로에서 화물차 2대와 승용차 1대가 추돌했습니다. 사고 지점에서 전복된 승용차를 피하기 위해 화물차가 방향을 틀다 연쇄적으로 사고가 난 겁니다. 경찰은 두 사고 모두 졸음운전이 원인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경찰 통계를 보면 졸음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는 해마다 1, 2천 건씩 발생합니다. 2015년부터 5년간 졸음운전으로 인해 목숨을 잃은 사람만 437명입니다. 도로 종류별로도 차이가 납니다. 국도와 지방도로에서의 졸음운전 사고 발생 건수는 고속국도에 비해 두세 배가량 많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망률은 고속국도가 13%를 차지해 국도 5.8%, 지방도 6%에 비해 눈에 띄게 높습니다.
시야랑 판단이 잠시 멈춰 있는 상태에서 시속 100km로 운전을 했을 때 약 3초만 졸아도 거의 한 100m 정도를 지나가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또 내 앞에 무슨 일이 발생을 해도 예측을 할 수 없다는 점에서 대응이 늦기 때문에 대형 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졸음운전이 위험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내 기온이 올라가고 차량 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 집중도가 낮아지고 눈을 보다 자주 깜빡이면서 주의 분산에 따른 사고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움직여주거나 졸음껌을 씹는 등의 일시 행위로 이제 일시적으로 졸음을 쫓아주는 것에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운전을 하다가 졸음이 오면 졸음 쉼터나 휴게소를 이용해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게 근본적인 졸음운전 예방법입니다. 헬로TV 뉴스 홍하영입니다.